기억이 안 나? 너무 오래돼서? 무슨 결혼했어? 왜 기억이 안 날 정도라고? 어, 여러분 보통 연애를 한다고 하면 연애를 한다고 하면 그 나 너 좋아해, 그 나도 너 좋아해, 이렇게 서로의 마음을 확인하고 그럼 우리 사귀자 라고 해서 그때부터 일 일 하잖아요. 맞죠? 아직까지도 그 공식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 거지. 예를 들어 여러분 사귄다라고 말하는 표현은 예를 들어 내가 오연이를 너무 좋아해. 막 멀리서 바라봐. 근데 오연이는 내가 자기를 좋아하는지 몰라. 근데 나는 너무 좋은 거지. 그래서 그냥 내가 막 이렇게 쳐다보면서 너무 마음에 들어서 나 오늘부터 오연이랑 일 일이야. 이렇게 하지 않잖아요. 이거는 자칫 잘못하면 스토킹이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귄다라는 이 표현은 나도 너를 좋아하고 너도 나를 좋아하는 마음을 서로가 확인했을 때, 아, 그럼 우리 사귀자 라고 해서 일 일부터 시작해서 뭐 백 일 지나고 이백 일 지나고 삼백 일 지나고 이렇게 이제 연애를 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사귀기 시작하면 뭘 해요? 하랑아, 사귀기 시작하면 뭘 했어? 뭘 했어? 막 뭐 무슨 연락을 나눴어? 일상 공유. <laughs> 거의 저, <laughs> 아, 일상 공유하지. 그거는 기본이고. 그리고 또 뭐 했어? 그리고 또 뭐 했어? 일상 공유 말고. 보통 막 궁금하지 않아? 일상 공유는 왜 하는 거야? 얘가 지금 뭘 하고 있나? 뭘 할까? 막 이런 거 궁금해 하잖아요. 그리고 또 뭘 궁금해요? 얘는 뭘 좋아할까? 뭘 싫어할까? 어? 나랑 뭘 하고 싶을까? 나랑 뭘 하는 거를 기대하고 있을까? 막 이런 거를 막 알아가기 위해서 막 연락하고 디엠하고 막 전화하고 난리가 나는 거잖아요. 그쵸? 여러분 공감하시죠? 연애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아, 그럴 수 있어. 연애하면 그래요. 예, 예, 그렇대. 그, <laughs> 여러분, 왜 이 연애 이야기를 하냐면 오늘 말씀에 사귄다라는 개념이 등장해요. 사귄다라는 표현이 오늘 말씀 속에 등장하는데 이 사귄다라는 개념이 어떤 관계 안에서 사귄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냐면 나와 하나님 관계에서 사귀는 관계에 대해서 오늘 말씀은 전하고 있어요. 그래서 내가 하나님과 사귄다라는 이 표현이 정확하게 표현되려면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 역시 사랑하는 관계, 온전한 관계로 서로에게 확인이 되어야 된다라는 거죠. 아까 말했듯이 일방적인 사랑을 가지고 일방적으로 막 내가 오연이를 좋아해서 나 오늘부터 일 일이야 그렇게 사귀진 않잖아요. 마찬가지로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도 내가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하나님이 나를 향한 사랑이 확인이 되고 사랑하는 관계가 되고 온전한 관계가 되었을 때 바로 사귄다라는 표현을 쓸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 사귀는 관계가 된 우리를 향해 하나님이 이제 우리를 향해서 뭘 말씀해 주시냐면 나는 이걸 좋아하고 나는 이걸 싫어해 라면서 이제 자, 본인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시는 말씀이 있어요. 오 절부터 칠 절까지 말씀인데 오 절부터 칠 절까지 말씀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그리스도에게서 들어서 여러분에게 전하는 소식은 이것이니 곧 하나님은 빛이시요 하나님 안에는 어둠이 전혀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사귀고 있다고 말하면서 그대로 어둠 속에서 살아가면 우리는 거짓말을 하는 것이요 진리를 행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빛 가운데 계신 것과 같이 우리가 빛 가운데 살아가면 우리는 서로 사귐을 가지게 되고 하나님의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해 주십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지금 함께 읽은 말씀은 하나님이 자신에 대해서 소개하고 있는 말씀이에요. 나는 빛이야. 나는 어둠을 싫어해. 라는 거를 사귀는 관계에 있는 우리를 향해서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을 다시 정리해 보면 하나님이 빛이시고 어둠이 전혀 없으시기 때문에 하나님과 사귀는 관계인, 하나님과 사랑하는 관계인 우리 역시도 빛 가운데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문제는 뭐냐면 하나님은 빛이셔서 빛 가운데 살아가야, 살아, 살아야 되는 자녀인데 우리에게 반복되는 습관과 반복되는 문제점이 있어요. 그게 뭐냐 하면 우리를 지배하고 있는 죄의 본성이, 우리가 이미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이미 깨끗게 되었고 구원을 받은 존재이지만 뼛속 깊숙이 자리 잡고 있는 죄의 본성이 자꾸만 어떤 습관을 이렇게 끌어올리냐면 어두움으로 들어가려고 하는, 죄를 지으려고 하는 그 본성으로 습관처럼 따라 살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과 사귀는 관계에 있어도 지금은 빛에 있지만 어느 순간 이 죄의 본성을 따라 어느 순간 어두운 곳으로 들어가 있는 거야. 그런데 하나님은 오늘 말씀 속에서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냐면 나는 어둠이 전혀 없는 사, 없는 분이다. 나는 어둠을 싫어한다. 나는 빛이다 라고 말씀하셨거든요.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요? 자꾸만 어두움으로 들어가려고 하는 이 못된 습관을, 이 못된 본성을 자꾸만 다시금 하나님의 빛 가운데 들어갈 수 있는 모드로 변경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그런 어떤 의지를 가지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 방법까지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전해주고 계시는데, 우리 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오늘 말씀 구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하나님은 신실하시고 의로우신 분이셔서 우리 죄를 용서하시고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하게 해 주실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은요, 나의 이 못된 습관을 너무 잘 알고 계시는 하나님이 이 습관을 해결할 방법을 알려주시는 거예요. 자꾸만 정신을 똑바로 차리지 않으면 빛에서 어두움으로 가려고 하는 이 습관을 따라 사는 우리에게 어떤 방법, 어떻게 해결할 방법을 알려주시냐면, 우리의 죄를 자백하면 하나님 신실하시고 의로우신 분이셔서 우리 죄를 용서하시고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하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다시요. 우리는 어쩔 수 없이 습관을 따라 어두운 본성을 가지고 살아가는데요. 그 습관을 해결할 방법을 하나님 우리에게 알려주세요. 어떻게 알려주냐면, 모든 죄를 하나님께 자백하면 하나님은 신실하시고 의로우신 분이셔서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깨끗하게 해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빛된 자녀로 살아갈 수 있는, 빛된 곳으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해야 할 일이에요. 뭐를요? 우리 죄를 자백하면. 내가 자꾸만 못된 습관을 따라 살아가려고 하는 이 본성을, 이 본성이 머무를지라도 다시 우리의 죄를 자백하면, 그러면 하나님 깨끗하게 해주시고 우리를 새롭게 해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뜨겁게 사랑하는 비결이고요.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더욱더 온전한 관계로, 더욱더 사랑하는 관계로 다져지는 비결인 줄 믿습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과 뜨겁게 사랑하는 관계가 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뭘 좋아하시고 뭘 싫어하신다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냐면요, 하나님은 빛을 좋아하시고 어둠을 싫어하신대요. 여러분, 어느 누가 연애를 하는데 오연이는 나한테 초콜릿을 좋아한다고 하는데 뭐 초콜릿이 전혀 들지 않은 과자를 주는 이런 못된 마음을 가진 사람은 없을 거 아니에요. 그 사람이 받고 싶어하는 거, 그 사람이 좋아하고 싶은 거를 준단 말이죠. 마찬가지로요, 우리가 하나님과 사랑하는 관계가 되고 우리가 하나님과 사귄다라는 이 표현이 정말 정직하게 우리 삶 가운데 드러나려면 우리 역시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모습을 따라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게 오늘 말씀 속에서 뭐라고요? 하나님은 빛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빛된 자녀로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에서 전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 우리가 계속해서 천국의 열쇠라는 이 말씀의 주제를 이어가고 있어요. 어, 말씀 시리즈를 시작할 때 여러분에게 전한 것이 있었죠. 이 말씀의 테마 중에 천국의 열쇠는 천국의 문을 여는 열쇠인데 그 열쇠를 하나하나 키워드에 맞춰서 말씀을 이어가 보자고 했어요. 지금은 이제 소망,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지금 말씀을 이어가고 있는데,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들어갈 수 있는 천국의 열쇠는 오늘 뭘 말해주고 있는 거냐면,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사랑하는 관계로 이 땅 가운데 살아가야만 나중에 천국 문을 여는 열쇠가 우리에게 주어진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해되시죠? 내가 하나님과 계속해서 매일매일 사귀는 관계 안에서, 사랑하는 관계 안에서 온전한 관계 속에 살아가야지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죽었을 때에 그 죽음의 문 앞에서 천국의 열쇠, 천국의 문을 여는 열쇠가 우리 인생 가운데 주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과 뜨겁게 연애하는 신앙생활이 되길 소망합니다. 또 하나님의 빛을 따라 살아가는 빛된 자녀 되기를 소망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빛의 자녀가 되기 위해 해야 될 것은 내 안에 자리 잡고 있는, 자꾸만 나를 지배하고 있는 나의 못된 습관들, 나의 본성을 따라 사는 것이 아니라 이 어둠을 쫓아내고, 어떻게 쫓아내요? 하나님께 나의 죄를 자백할 때 우리 어둠을 쫓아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 기도 중에 하나님께 하는 기도 가운데 어릴 때 이제 기도를 배우잖아요. 가장 중요한 기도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나의 죄를 고백하는 기도예요. 보통 다섯 가지 손가락으로 저는 어릴 때 배웠던 것 같거든요. 그러면 먼저 하나님의 이름을 불러요. 하나님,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이걸 첫 번째로 부르래. 이걸 저 어릴 때 배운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손가락을 접을 때 반드시 이 두 번째 손가락에는 뭘 해야 되냐면, 하나님 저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세요 라는 걸 고백하게 해요. 여러분, 그건 뭐예요? 알게 모르게 나의 나쁜 습관을 따라 살아냈던 내 모든 삶의 바운더리에 있는 내가 알지도 못하는 죄, 아는 죄를 하나님이 해결해 주시고 깨끗하게 해달라는 간구를 먼저 올려드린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는 정신 차리지 않으면 어느 순간 빛이 아니라 어두움으로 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어, 우리의 못된 습관이 하나님을 향한 건강한 습관 되길 원합니다. 그건 뭐냐면요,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나의 모든 죄를 주님 용서해 주세요 라는 이 간구를 올려드리는 기도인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빛과 어둠을 잊지 않고 이 한 주간 어두운 자리에 있다면, 나에게 어두운 마음에 지배당하고 있다면, 내가 어두운 생활을 하고 있다면, 아, 이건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거였지, 하나님이 좋아하지 않으시는 거였지 라고 여기며 여러분의 모든 죄를 고백하며 빛으로 나아갈 수 있는 이 한 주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의 한 문장, 오늘의 한 문장, 저를 따라 이렇게 해주세요. 아, 저를 따라 이렇게 <laughs> 고백해 주세요. 하나님의 이상형은 빛의 자녀입니다. 한 번 더 고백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이상형은 빛의 자녀입니다. 아멘이시죠? 여러분, 하나님의 취향은 되게 확고하고 분명합니다. 빛만 기억하세요. 하나님의 이상형은 빛의 자녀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어, 이 한 주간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에 쏙 들도록 빛 가운데 살아가는 이 한 주 되길 소망합니다. 특별히 우리 고삼 친구들 함께 또 와서 수능을 앞두고 함께 예배하고 있는데, 어, 시험을 앞두는 매일매일 여러분 마음 가운데 어두움이 찾아올 때마다 그 어둠을 쫓아내고 어둠을 몰아내고 빛으로 승리하며 나아가는 이 한 주간 또 수능 앞으로 입시 일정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빛의 자녀임을 알고 또 빛의 자녀임을 믿고 날마다 우리 가운데 자리 잡고 있는 어둠을 쫓아내길 소망합니다. 내가 알, 알, 아는 죄, 또 내가 모르는 죄 모두 주님 앞에 온전히 고백하게 하시고 나의 죄를 고백하며 나아갈 때에 어두움 가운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빛 가운데 살아가는 모든 힘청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찬양팀 앞으로 나오셔서 함께 찬양하고 봉헌하겠습니다.
나의 모습, 나의 소유, 주님 앞에 모두 드립니다. 모든 아픔, 모든 기쁨, 내 모든 눈물 받아주소서. 나의 생명을 드리니 주 영광 위하여 사용하옵소서. 내가 사는 날 동안에 주를 찬양하리라.
기쁨의 제물 되리. 나를 받아주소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나를 이루고 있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그 믿음으로 구별한 이 모든 물질들 주님 기뻐 받아주시고 물질을 내어놓는 그 믿음을 따라 살아가는 모든 힘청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에 경인이 나와서 광고해 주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이번 주 광고를 맡게 된 김경인입니다. 지난주에 한 친구가 제게 그 광고를 시작할 때 어떻게 시작하면 좋을지 물어보았길래 제가 가볍게 날씨 이야기를 하는 거 어떻냐라고 조언을 해줬는데 그 친구가 광고를 끝나자마자 저를 바로 다음 사람으로 지목을 하더라고요. 정말 감사합니다. 어, 광고를 시작하기 앞서 제 모습 중에 혹시 달라진 점이 있는데 어디가 달라졌는지 아시는 분 계시나요? 네, 답을 아시는 분은 이따 광고 끝날 때쯤 말씀해 주시면 제가 소정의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광고가 진행되는 동안 열심히 탐색해 주세요. 요즘 독감이 유행한다고 합니다. 저희 학교에서도 한 반에 열 명씩 걸리는 사태가 이루어지고 있는데 여러분 모두 감기 조심하고요. 특히 고삼 친구들은 남은 기간 동안에 컨디션 관리 마지막까지 잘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주 예배 후 모임은 없습니다. 수험생들은 예배 이후에 대예배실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수능이 삼 일 하고도 하루 남았습니다. 수능을 앞두고 있는 모든 수험생들을 위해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 어, 잠시 주보에 나와 있는 대로 수험생 명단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권호연, 김경인, 김세담, 김민재, 김지혜, 박범, 배경우, 송승준, 안정환, 이민채, 이신형, 이영석, 이채움, 이연표, 장정우, 최준우, 최현민, 황은혜, 황정근. 정말 많죠. 여러분 모두 주님께 맡긴 발걸음은 언제나 선한 길로 인도될 것이라 믿고 담대하게 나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광고를 마치는 시간이 되는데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 달라진 모습 혹시 아시는 분 계실까요?
맞았어요. 제가 지난주에 친구랑 싸운 게 아니고 공부하다가 안경 벗었는데 안경테가 부러져서 바꿨거든요. 그 소정의 상품으로 <laughs> 그 다음 주 광고 맡아주세요. 이상입니다.
다음 주 광고 잘 <laughs> 부탁드립니다. 어, 우리 경인이가 광고해준 대로 대학 수학 능력 시험을 보는 수험생들, 우리 잠깐 이 시간에 또 응원하고 축복하는 시간을 가질 텐데, 경인이가 이름을 불러줬잖아요. 이름이 불린 모든 친구들은 앞으로 잠깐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역시 고삼들은 엉덩이가 무겁긴 해. 나오는 게 느려. 빨리 나오세요. 아, 여러분, 어, 어, 이렇게 일렬로 쭉 쓰세요. 네, 일렬로 쭉. 네. 그, 여러분, 진짜 많죠? 근데 또 이렇게 한편으로 슬프네. 다 청년부로 올려보낼 생각하니까. 어, 우리 고삼들 진짜 고생했거든요. 이 일 년 동안. 떠들지 말아줄래? 일 년 동안 진짜 고생했는데 아마 지금 되게 태연한 척하지만 <laughs> 마음속에 불안이 다들 있을 거예요. 염려도 있을 거고. 어, 그러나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 뭐 틈틈이 기도하고 준비했겠지만 진짜 수능 보러 가는 그 순간까지 함께 기도해줘야 돼요. 왜냐하면 수능 보는 당일날 막 배가 꼬이고 장이 꼬여서 뭐 못 가는 친구들도 있고 독감 걸려서 못 가는 친구들도 있고, 그러면 진짜 일 년의 모든 노력이 다 물거품이 되거든요. 어, 이런 일들이 없도록 준비한 것들 정말 최상의 컨디션으로 허락하셔서 시험 잘 볼 수 있도록 어, 그렇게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고, 사실 마음 같아서는 한마디씩 하게 하고 싶은데 그거는 너무 부담이 될 일인 것 같아서 우리 힘청소년부에서 준비한 선물이 있습니다. 우리 수능 잘 보고 오시라고 준비한 선물이 있는데 지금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힘이 난다. 네. 어, 수능 보러 갈 때 필요한 물건들을 이제 늘 매년 넣어드리고 있는데 잘 보고 오시라고 네, 준비한 것들입니다. 여러분 잘 보고 올 수 있도록 우리 언니 오빠들 기도, 기억해 하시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또 축복이 빠질 수 없죠? 함께 힘내서 잘 보고 오라고 사, 하나님의 사랑에 함께 찬양하면서 축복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손을 뻗어서 함께 축복해 줍시다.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의 사랑이 당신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승준아 얼굴 좀 펴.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하길
다시 한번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의 사랑이 당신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차렷 경례 우리 인사하고 들어갈 때까지 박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보고 오십시오. 승리하고 오시기 바랍니다. 우리 고삼들 화이팅입니다. 네, 잘 준비했으니 잘 보고 오시리라 믿고 다음 주에 밝은 얼굴로 뵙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자리에서 일어나서 함께 파송 찬양하고 우리 예배 삶의 예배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우리가 꿈꾸는 나라.
우리가 꿈꾸는 나라, 그곳은 우리의 고향. 손에 잡히지는 않아도 믿음으로 그곳을 보내. 그곳이 실존하기에 우리가 함께할 꿈을 꾸기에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다시 한번 찬양하겠습니다. 우리가 꿈꾸는 나라.
우리가 꿈꾸는 나라, 그곳은 우리의 고향. 손에 잡히지는 않아도 믿음으로 그곳을 보내. 그곳이 실존하기에 우리가 함께할 꿈을 꾸기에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사막에 샘이 넘쳐 흐르고 사자와 어린 양이 뛰노는 그곳 어린이 독사굴에 손 넣어도 되는 그곳은 하나님의 나라가. 사막에 샘이 넘쳐 흐르고 사자와 어린 양이 뛰노는 그곳 어린이 독사굴에 손 넣어도 되는 그곳은 하나님의 나라가.
다시 한번 사막에,
사막에 샘이 넘쳐 흐르고 사자와 어린 양이 뛰노는 그곳 어린이 독사굴에 손 넣어도 되는 그곳은 하나님의 나라가.
마지막으로 사막의 샘이 넘쳐.
사막에 샘이 넘쳐 흐르고 사자와 어린 양이 뛰노는 그곳 어린이 독사굴에 손 넣어도 되는 이곳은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꿈꾸는 나라는 하나님의 나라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이 삶을 잘 감당해 나갈 때 날마다의 삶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더욱더 뜨거운 사랑의 관계가 되게 하시고 또 온전한 관계가 되게 하셔서 날마다 어둠에 사로잡혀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빛된 자녀로 믿음으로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이 한 주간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수능을 앞두고 있는 수험생들 가운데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마음의 평안함을 주시고 담대함을 주셔서 준비한 모든 것들 최선을 다해 잘 감당하고 돌아올 수 있도록 주님 은혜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